이 번 한국의 젊은 부자들, 박용석 씨가, 박용석 씨가 쓴 책인데요. 돈보다 시간을 가져야 부자가 될 수 있다. 제가 꽤 많이 얘기했던 말 같아요. 돈보다 시간을 가져야 투자한다. 그 밑에, 조, 밑에 밑에 좋은 주식은 묻어두라. 주식 투자는 사고 팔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다. 주식 투자는 소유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다. 사고 팔면 누구만 좋아한다고 그랬죠? 증권회사만 좋아하는 거예요. 수수료 붙으니까. 사고 파는 것은 가격을 보고 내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가격을 보고. 근데 가격이란 건 심리라고 그랬죠? 심리를 보고 내가 투자한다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르겠어요. 업종별로 봤을 때요, 대중을 상대로 하는 업종 힘들어요. 예를 들면 어, 그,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들 있잖아요. 이런, 이런 회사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봐요. 대중의 마음을 보고 물건을 팔아가지고 돈을 버는 회사들이거든요. 그러면 대중의 심리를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이런 기업은 시장의 트렌드를 항상 알고 있어야 되고요. 요즘에 사람들 생각을 읽고 있어야 돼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 어린 책 쓴 사람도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어, 빨빨.
저희 트렌드 되게 따져요, 항상.
맞아요. 아,
예, 예.
어, 너무 힘들어요.
트렌드가 맨날 바뀌어요.
글로, 아,
음, 우리 실장님은 비투비 하시는데 비투비는 쉽, 쉽더라고요. 그러면 그 사장 한 명만 잡고 그냥 한 번씩 만나면 돼요. 그 사람이 모든 걸 결정하기 때문에 트렌드 따질 필요 없어요. 그 사람 요즘 뭐 하나? 전화 한 번씩만 하면 돼요.
아니, 저희 그걸 보세요. 건설 경기가 좋냐 안 좋냐.
경기도 보는데 이제 게, 게, 계약을 할 때, 계약을 할 때는 어, 내가 알고 있는 내 전화번호 있을 때 몇, 몇 명이냐 이것만 보면 돼요.
안 좋아서
그 사람들 전화하면 그 사람하고 나하고 신뢰관계 있을 때 내 물건을 팔 거니까. 근데 대중은 그러지 않습니다. 내 전화번호 있다고 그 사람이 그 사지도 않고요. 내 전화번호에 넣을 수도 없어요. 내 전화번호에 뭐 천 명이 있다고 그랬을 때 대중은 천 명 갖고 장사 못 하잖아요. 천 권 팔아서 뭐 하게.
어, 얘기 막 들을수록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음, 음.
대상을 바꾸면 어르신으로
아, 어르신도 어차피 대중이에요.
어르신.
돈을 안 써요.
<laughs> 조금 쉽잖아.
네.
그분들은 정말.
어, 어르신 돈을 안 써.
그래서 투자 쪽에서 가격을 보고 단타매를 한다는 것은 사람을 보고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사람을 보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차라리 회사를 봐버리세요. 회사를. 그게 소유거든요. 그 회사를 보고 그 회사하고 같이 가버리면 나는 대중을 눈높이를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 회사가 돈을 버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돈보다 시간을 가져야 부자가 될 수 있다. 제가 제주도에서 창업하려고 하는 사람들 자주, 자주 얘기하는 말이에요. 제주도에는 없는 게 많다. 실제로 없는 게 많아요. 없는 게 많으니까 없는 걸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전에 보면 뭐 펜션 같은 거 초차 제가 제주 처음 내렸을 때 펜션이 없었어요. 근데 그때 막 펜션 이제 조금이 생길 때 어떤 사람들이 펜션을 지으니까 잘 되니까 옆에 사람들이 돈 들고 와가지고 막 퇴직금 받아갖고 펜션을 짓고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다 망했어요.
그 이유가 따라하면 망해요. 따라한다는 거는요, 대기업이 보기에는 시장의 흐름을 만들어 놓고 대기업은 그 나중에 딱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자금력으로 붙어버려요. 아무리 우리 대중이 돈이 많다 하더라도 기껏 해봐야 십억, 백억이에요. 저희가. 대기업한테는 아, 뭐 콩콩 같은 돈입니다. 그 사람들이 백억 투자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근데 일반 개인이 백억 투자는 이건 뭐 백억이 있는 사람도 몇 명 없지만 전재산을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서 시장 형성돼 놓으면 대기업은 그때 들어와요. 천억, 이천억 투자해갖고 들어온단 말이죠. 시설이나 편의시설 면에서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 제주도에 아무리 펜션 잘 지어놔도요, 옆에 대기업이 와버리면 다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제주도에 사업하려면 대기업이 못하는 거 하세요. 거기다 돈을 투자하지 말고요. 돈은 상, 경쟁 상대가 아니라니까요, 우리들한테는. 그런데 시간 투자는 경쟁 상대예요. 대기업은 시간 투자를 못해요. 대기업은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돈 갖다 하잖아요. 돈 갖다가. 돈 가지고 못하는 게 뭐냐면 시간, 나의 역사, 나의 스토리, 이거 만들지 못해요. 우리가 뭐 십 년, 오십 년, 백 년 갖고 있던 역사도 있잖아요. 나의 소중한 경험, 추억, 이런 건 못 만든단 말이에요. 돈으로. 그걸 만들어 놓으면 그건 성공합니다. 시간을 투자하세요. 이런 얘기 하는데 얼마 전에 그 탐나라 공화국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남이섬 만드신 분, 남이섬 만드신 분 강현우 대표가 제주도에 음, 제주 남이섬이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원조 정식 명칭은 그냥 탐나라 공화국인데 그분이 거기 내려와 있었는데 사실 잘 몰랐더라고요, 사람들도. 전 남이섬 가서 남이섬에서 조금 매력을 느끼고 우연히 탐나라 공화국 갔다가 그 대표하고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육 년째 자기가 그걸 하고 있대요. 보통 관광지 같으면 육 년은 그냥 한 일 년 준비하고 합니다. 그렇죠? 육 년까지 기다리지도 않아요. 근데 그분은 다 만들더라고요, 자기가. 다 자기 돈 안 들이고 시간을 오래 가지고 거기에 추억거리를 만들려고요. 추억이 있는 것들 다 사다 놓더라고요. 그러니까 추억을 만들어가는 거죠. 자기, 자기 것만 하지 않고 뭐, 이, 이거 볼링핀을 어디서 가져왔고요. 그러니까 주, 새로 사면은 돈으로 투자한 거잖아요. 아무런 추억이 없어요. 돈 갖다 새 거 갖다 놨으니까. 그런데 누가 이걸 하다가 버린 거, 그 회사 부도 나갖고 이거를 내가 가져온 역사, 이런 걸 쭉 얘기를 해줘요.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게 똑같은, 똑같은 볼링핀인데 중고니까 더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이런 추억을 만들어주면 사람들은 그거 보러 오거든요. 그래서 돈보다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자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스토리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좀 엮는 기술, 그걸 그대로 엮는 기술, 이게 붙으면 저는 좀 가치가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투자 쪽도 그렇습니다. 투자 쪽도 내가 시간을 가지고 저 기업에 대해 시간을 투자한다 이런 생각하면 그게 시간이 지나서 뭐가 돼 있지 않을까 싶어요.